샵에서 구매한 땋은 머리 가발 피스 풀 착장 리뷰 영상입니다. 블랙 색상의 땋은 머리 피스를 착용하고 댕기까지 함께 연출합니다. 5위입니다. 공깃돌샵 롱 땋은머리 밴드 가발로 우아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70cm 길이의 풍성한 블랙 땋은 머리가 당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5,000원으로 특별한 변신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땋은머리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으신가요? 댕기피스 35mm로 간편하게 아름다운 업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단돈 18,000원으로 특별한 변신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예쁜 땋은머리 가발과 가채를 직접 만들어보세요. 전통 한복 머리 장신구를 위한 특별한 부자재와 헤어밴드 재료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라일리 땋은 머리 가발 머리띠 46% 할인된 7,500원에 만나보세요. 자연스러운 땋은 머리 스타일을 연출하여 더욱 아름다운 당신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코코쥬 양갈래 땋은 머리 가발로 스타일 변신. 지금 구매하면 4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2개 세트. 블랙.